미추홀구. 인천광역시 중부에 위치하는 구. 인천광역시의 중부, 경도상으로는 동경 126도 23분 53초에서 126도 42분 29초, 위도상으로는 북위 37도 25분 38초에서 37도 28분 56초에 위치한다. 동쪽으로는 남동구, 서쪽으로는 중구, 남쪽으로는 연수구, 북쪽으로는 동구, 서구와 접한다. 구의 동쪽 끝은 주안동, 서쪽 끝은 용현동, 남쪽 끝은 문학동, 북쪽 끝은 도화동이며 동서 간 거리는 6.2km, 남북 간 거리는 5.9km이다. 면적은 24.84제곱킬로미터로 인천시 전체 면적의 2.3%를 차지하여 10개 군구 가운데 동구 다음으로 작다. 행정구역은 21행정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학익 한동이 전체 면적의 20.4%를 차지하여 가장 크고 주안 세동이 1.9%로 가장 작다. 인구는 2018년을 기준하여 42만 5,436명으로 인천시 전체 인구의 14.1%를 차지하여 네 번째로 많다. 구를 상징하는 마스코트는 삼국 형성기에 인천 지역에 정착하여 미추홀이라 명명하였던 비류를 모티브로 하여 수줍으면서도 영민하고 귀여운 모습의 미추홀구 수호신으로 형상화한 미추이며 영문으로는 Meet You로 표기하여 언제 어디서나 친절한 미추홀구의 안내자로서의 역할을 강조하였다. 구청 소재지는 숭의동이다. 자연. 구의 중앙의 수봉산이 도화동, 용현동, 숭의동에 걸쳐 독립구릉을 이루는데 조선시대에는 밀물때 갯골을 따라 바닷물이 들어와 섬처럼 떠있는 산이었으나 간척사업으로 갯골이 모두 메워져 지금의 시가지로 변모하였다. 남쪽에는 구의 최고봉인 문학산이 동서 방향으로 산줄기를 뻗으며 연수구와 경계를 지어 대체로 남쪽이 높고 나머지 지역은 낮은 지형을 이룬다. 일부 구릉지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평야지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해발고도 50m 이하인 지역이 전체 면적의 88% 이상을 차지한다.
산지가 넓지 않아 하천의 발달은 미약하고 유로도 짧다. 수봉산에서 발원하는 승기천이 미추홀구를 거쳐 남동구와 연수구의 경계를 이루며 남류하여 서해로 흘러드는데 미추홀구의 상류 부분은 복개되었다. 연평균 기온은 12.5도씨로 인천광역시 평균보다 다소 높다. 연평균 일최고기온은 17.0도씨, 연평균 일최저기온은 8.7도씨로 연평균 일교차가 8.3도씨로 나타난다. 식물의 성장 가능 기간은 261.8일로 시평균보다 5.01 길다. 연평균 강수량은 1228.9mm로 시평균보다 35mm가량 많으며 연평균 강수량의 60% 이상이 여름철에 내리는 하계다오형이다. 연혁. 삼국 형성기의 백제의 시조, 온조왕의 형인 비류가 지금의 인천 문학산 일대에 정착하여 미추홀이라 명명하였다. 475년 고구려가 한강 유역을 차지하고 미추홀에 매소홀현을 설치하였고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후 757년에 소성현으로 개칭하였다. 고려시대에는 경원군, 경원부, 조선시대에는 인주, 인천군, 인천도호부에 속하였다. 조선시대에는 지금의 문학동에 인천도호부관하가 설치되어 인천 지역의 행정중심지가 되었으며 1883년 개항과 함께 지금의 중구의 인천감리서가 설치되어 행정중심지가 이전되었다. 일제강점기인 1914년 부군면 통폐합에 따라 인천항 주변의 시가지를 제외한 인천부의 나머지 지역과 부평군을 병합하여 부천군을 설치하였다. 지금의 미추홀구, 남동구, 연수구 일대는 부천군의 문학면, 다주면, 남동면에 해당하며 부천군 문학면의 일부인 학익리, 관교리, 문학리, 승기리와 다주면의 일부인 도화리, 장이리, 용정리, 사충리 지역이 지금의 미추홀구에 해당한다. 1936년 문학면, 다주면의 일부가 인천부에 재편입된 데 이어 1940년에는 문학면, 남동면이 인천부에 재편입되었다. 8.15 광복 후 1949년 지방자치제 실시에 따라 인천부가 인천시로 개칭되었고 1968년 인천시에 구제가 실시되어 중구, 동구, 남구, 북구의 4개 구가 설치되었는데 지금의 미추홀구와 남동구, 연수구는 남구에 해당한다. 1개 출장소와 24개 행정동으로 출범하였던 남구의 관할이 1985년까지 40개 행정동으로 늘어남에 따라 1988년 구월동을 비롯한 13개 행정동이 분할되어 남동구가 신설되었다.
1995년에는 옥련동을 비롯한 8개 행정동이 분할되어 연수구가 신설되었고 남구는 23개 행정동으로 재편되었다. 이후 1996년 문학동에서 관교동이 분동되었으며 2009년 숭의 1동과 숭의 3동이 숭의 1, 3동으로, 용현 1동과 용현 4동이 용현 1, 4동으로, 도화 2동과 도화 3동이 도화 2, 3동으로 각각 통합되어 지금의 21행정동 체제가 갖추어졌다. 2018년에는 옛 지명을 따라 남구에서 미추홀구로 개칭하였다. 2020년을 기준하여 행정구역은 21행정동 7법정동으로 이루어져 있다. 산업구조의 비중은 서비스업을 기반으로 하는 3차 산업이 가장 크다. 지역 내 총생산은 2018년을 기준하여 6조 9,764억 원으로 인천시 GRDP의 7.8%를 차지하여 10개 군구 가운데 6번째에 해당한다. 경제활동별 부가가치의 비중은 제조업이 15.8%로 가장 크고 이 밖에 부동산업, 교육서비스업, 보건업, 사회복지서비스업, 사업서비스업 등의 순이다. 2018년 사업체 수는 27,927개로 시 전체 사업체의 13.8%, 종사자는 12만 2,819명으로 시 전체 종사자의 11.5%를 차지하여 남동구, 서구, 부평구 다음으로 비중이 크다. 사업체별로는 도소매업체가 23.5%로 가장 많고 이 밖에 숙박, 음식점업체, 운수업체, 협회, 단체 수리 및 기타 개인 서비스업체, 제조업체 등의 순이며 전체 사업체의 40%가 주안동에 분포한다. 사업체 종사자는 도소매업과 제조업, 숙박, 음식점업, 보건업, 사회복지서비스업, 교육서비스업의 비중이 크다. 제조업은 금속가공 제품을 비롯하여 식료품, 기타 기계, 장비, 전자부품, 컴퓨터, 영상, 음향 및 통신장비, 전기장비의 비중이 크다. 산업단지는 주안동과 서구 가좌동 및 부평구 십정동 일원의 한국수출국가산업단지, 도화동과 서구 가좌동 일원의 인천기계산업단지와 인천일반산업단지가 조성되어 있으며 530개 업체가 입주하여 9,460여 명이 종사하고 있다. 전통시장은 주안동의 석바위시장, 신기시장, 인천 남부종합시장, 용현동의 용현시장, 인천 용남시장, 토지금고시장, 학익동의 학익시장, 도화동의 제일시장 등이 있다.
교통. 도로교통은 제2경인고속도로가 중구 운서동에서 미추홀구의 학익동, 문학동을 거쳐 경기도 성남시까지 이어진다. 이 밖에 일반 국도는 중구 북성동을 기점으로 하여 미추홀구의 도화동을 거쳐 강원도 강릉시까지 이어지는 6호선을 비롯하여 42호선, 46호선, 77호선 등이 미추홀구를 거쳐가고 국가지원지방도는 84호선과 경기, 인천 지역을 순환하는 98호선이 미추홀구를 지나간다. 국도 77호선과 국지도 84호선, 98호선이 능해 나들목에서 제2경인고속도로와 접속한다. 관교동의 고속, 시외버스를 운행하는 인천종합터미널이 있다. 철도교통은 1910년 주안역이 영업을 시작하여 경인선이 운행되었다. 경인선은 1974년에 개통된 서울 지하철 1호선과 직결되었고 2000년 수도권 전철 1호선에 포함되어 미추홀구의 주안역에서 도화역에서 제물포역을 운행한다. 1937년에는 수원에서 인천을 잇는 수인선이 협궤철도로 개통하여 1995년에 영업을 중단하였다가 복선 전철화 사업을 거쳐 2012년에 운행을 재개하였으며 2020년에 수도권 전철 수인 분당선에 편입하여 미추홀구의 인하대역에서 숭의역을 운행한다. 또한 1999년 인천도시철도 1호선이 개통하여 미추홀구의 인천터미널역을 운행하고 2016년에는 인천도시철도 2호선이 개통하여 미추홀구의 주안역에서 시민공원역에서 석바위 시장역을 운행한다. 주안역에서 수도권 전철 1호선과 인천도시철도 2호선이 접속한다. 관광. 미추홀의 중심지인 문학산은 시민들이 즐겨 찾는 산으로서 인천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정상부에는 삼국시대에 축조한 문학산성이 남아있고 산 인근의 조선의 지방행정관청인 인천도호부 관아와 전통교육기관인 인천향교 및 학산서원터 등의 역사 유적이 남아있다. 인천도호부 관아에서는 전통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한다. 구 중앙에 위치한 수봉산의 수봉공원에는 자연학습원과 어린이 놀이터, 인공폭포, 국궁장 등이 조성되어 도심의 휴식처로 인기가 높으며 송신탑과 공원 곳곳에 장식된 형형색색의 조명이 빚어내는 아름다운 야경으로 유명하다.
용현동의 인하공업전문대학 교정에는 우리나라 국토 높이를 측정하는 기준점인 대한민국 수준 원점이 있으며 인하대학교 후문 일대에는 길거리 공연과 프리마켓, 실용음악 공개 강좌 등이 열리는 인하대 문화거리가 조성되어 있다. 숭의동에는 30여 개소의 목공예점과 목공소가 밀집한 목공예 마을이 조성되어 있으며 이 밖에 관교동의 중앙공원, 주안동의 석바위공원, 주안동, 학익동의 미추홀공원 등이 도심의 휴식처로 조성되어 있다. 먹거리 명소로는 용현동의 물텀벙이거리, 학익동의 학익법조타운 먹거리존 등이 있다. 사회문화, 교육기관. 전통교육기관은 조선 초기에 지금의 문학동에 창건된 인천향교가 미추홀 지역의 공공교육기관 역할을 하였고 1708년 지금의 학익동에 건립된 학산서원과 각 고을의 서당들이 사학의 역할을 하였다. 근대 초등교육기관으로는 1918년 부천군 문학면 관교리의 부천군 청사에서 부천공립보통학교가 개교하여 인천문학공립심상소학교, 인천원정공립국민학교, 인천문학국민학교 등의 변천을 거쳐 지금의 인천문학초등학교로 이어진다. 이후 1934년 인천주안공립보통학교, 1937년 인천대화공립보통학교, 1939년 인천학익공립심상소학교, 1946년 인천주안공립국민학교 도화분교장 등이 개교하였다. 중등교육기관으로는 1895년 지금의 중구에서 관립한성외국어학교 인천지교가 개교하여 관립인천실업학교, 인천공립상업학교, 인천공립상업중학교 등의 변천을 거쳐 1951년 지금의 인천고등학교로 교명을 변경한 뒤 1971년 주안동의 현위치로 이전하였다. 이 밖에 1940년 인천공립직업학교, 1945년 인천공립여자상업학교, 1946년 인천해성조급중학교, 1952년 선인중학교 등이 개교하였다. 고등교육기관으로는 1954년에 개교한 인하공과대학이 지금의 인하대학교로 이어진다. 2019년을 기준하여 교육기관은 대학교 2개교, 전문대학 2개교, 고등학교 15개교, 중학교 12개교, 초등학교 23개교 등이 있다. 학생 수는 78,300여 명으로 인천시 전체 학생의 약 18%를 차지하여 남동구 다음으로 많다.
공공시설. 공공도서관은 용비, 제물포, 일랑, 학나래 도서관과 장사래, 소금꽃, 한우리, 쑥골, 숭의, 관교, 석바위, 독정골 어린이도서관 등의 구립도서관과 시립수봉도서관, 인천광역시 교육청 산하의 주안도서관 등이 있다. 2018년을 기준하여 의료기관은 종합병원 2개소를 비롯하여 병원 13개소, 한방병원 6개소, 요양병원 15개소, 보건소 1개소 등이 있다. 언론 매체로는 케이블 TV 방송사 1개소, 라디오 방송사 2개소 등이 있다. 공공체육시설은 문학동의 축구장, 육상 트랙을 갖춘 주경기장과 보조경기장, 문학야구장, 문학박태환 수영장, 인공암벽장 등으로 구성되는 인천문학경기장을 비롯하여 승학체육공원 등이 있다. 문학야구장은 인천광역시를 연고지로 하는 프로야구팀 SSG 랜더스의 홈구장이 되어 인천 SSG 랜더스필드라는 명칭을 사용한다. 이 밖에 숭의동의 수영장, 다목적 체육관, 헬스장, GX룸 등을 갖춘 미추홀구 국민체육센터, 주안동의 미추홀체육관, 학익동의 학익체육관, 문학내포지공원, 연경산 배드민턴장 등이 조성되어 있다. 문화, 전시, 공연시설은 학익동의 문학산 역사관, 불교사리박물관과 인천광역시 송암미술관, 송암박두성기념관, 문학동의 손으로 직접 만지고 조작하는 체험식 박물관으로 조성한 문학경기장 내 인천어린이박물관과 돌체소극장, 용현동의 인하대학교 박물관과 미추홀학산문화원, 학산소극장, 독정이마을박물관, 토지금고마을박물관, 주안동의 세계 각국의 300개 언어로 번역된 성서를 전시하는 국제성서박물관과 인천음악문화원, 영화공간 주안, 컬처팩토리 공연장, 숭의동의 범패와 작법무에 관한 유물 등을 전시하는 범패민 속문화박물관, 인천수봉문화회관과 국악회관, 은율탈춤 전수관, 숭의평화창작공간, 도화동의 쑥골마을박물관 등이 있다. 예술단으로는 구립합창단, 소년소녀합창단이 있다. 문화행사 및 축제. 2004년부터 매년 9월 중에 주안 일대에서 주안미디어 문화축제가 열려 미디어 퍼포먼스 등 미디어 컨텐츠를 활용한 프로그램과 미추홀 퍼레이드, 미디어 놀이터, 마을 극장, 문화공연 등 다양한 행사가 펼쳐진다. 9에서 10월 중에는 용정공원과 문학산 일원에서 조선시대의 지방관이 왕을 대신하여 서해의 여러 섬들의 신에게 지역의 안녕과 풍요를 기원하던 국가 제사를 재현하는 인천 원도사제가 열린다. 이 밖에 주안역 일원에서 겨울철에 윈터마켓이 열리고 제물포역 일원에서는 제물포영 스퀘어 페스티벌이 열린다. 향토 음식으로는 물텀벙에 야채 등을 양념을 하여 조리하는 물텀벙찜이 유명하다.
문화재. 국가지정문화재로는 보물 1점과 국가무형문화재 1점이 있으며 이 밖에 대한민국 수준 원점 등 2점이 국가등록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다. 시지정문화재로는 정우량 명정, 백년정사 칠성도를 비롯한 인천유형문화재 8점, 단소장, 범패와 작법물을 비롯한 인천무형문화재 8점, 인천기념물 2점 등이 있다. 이 밖에 문학동 고인돌을 비롯한 5점이 향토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